야, 다구리. 아, 어떡해. 다구리 맞는다. 아, 살려주세요. 오, shit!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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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Yeah, come on. You don't need to be looking at that.
아, 시체 모아놨네.
I've seen worse.
All right, then.
태운 거예요, 지금. 이 시체가 그냥 널브러져 있으면은,
Past this gate, it's all new territory to me.
아, 오늘 우리가 가는 게 처음이래요.
I'm on it.
Hey, you guys hear that?
Keep quiet.
있나봐요, 이제. Shit. 아우, 이런. 숨어요. 아우, 뭐 저렇게 춤을. 아, 엄마야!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나봐요. 그냥 쏴야 되나봐요. 왜 은신 공격이 안 되는 거지? 가까이 갔는데? 왜 안 뜨죠? 납득이 안 되네. 일로와. 일로와. 아, 얘랑 싸우는 게 아니고 싸움을 피해야 되나 보다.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면 이렇게 멀리에서. 겁나 많잖아! 아마 쟤네랑 싸우라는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피하라고 했던 것 같아요. 라고 생각했지만 돌아가네요. 와, 겁나 많다 진짜. 와, 인생 끝났다. 야, 여기로 가는 건가? 일단 오른쪽에 있는 녀석 무시하고 왼쪽에 있는 녀석을 절로 보내. 와, 건들면 끝장이다. 야, 야, 야. 어? 여기로 오시면 안 되는데요, 선생님. 여기 길이 막혔는데요. 조심히 갑니다.
Fucking creepy.
Fucking은 나도 알아. 근데 어쩔 수 없잖니? 조심조심. 어디로 가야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여기는 길이 막혔지 않았죠? 여기로 갑니다.
Locked.
이씨, 잠겼다. 여기 아니에요.
Hold up. I got a key for that gate.
아이, 진작 얘기했어야지. 돌아갈 뻔했잖니.
I guess we move quietly.
오케이.
Easy, easy.
Easy, easy. Easy. Easy, easy. 어디도 수수 없나? 문 닫아. 야, 친구야, 문 닫으라고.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건지 모르겠으니까 저 멀리 던져. 휴. 들키면 안 돼요. 와, 괜히 어그로 더 끌렸다. 망했다. 망했어요. 와. 목 조르기! 목 조르기! 목 조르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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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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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시간 없어, 시간 없어. 한 명 처치, 한 명 처치, 한 명 처치.
Quiet.
또 옵니다, 또 옵니다. 쟤 뭘 먹었길래 이렇게. 여기로 부르자. 부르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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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안녕. 오우, 쉣! 주먹! 안녕. 이총 구려.
야, 우리 전투의 민족답게 하나씩 그냥 죽이자. 이렇게 겁쟁이로 살 수 없잖아? 죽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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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자. 내 0점 진짜 잘 잡아. 죽이자. 잘 봐. 잘 봐. 죽이자. 어우, 쟤. 어우, 자꾸 움직여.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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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역시, 역시, 역시. 오케이. 장전이 뭐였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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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은 소리. 빡. 오케이, good. 싸우자. 어차피 야, 어차피 싸우자, 싸우자. 아이! 빡! 장전 뭐였지? 장전 이거였나? 잘 됐어. 아, 속이 시원하다. 이렇게 합시다. 장전 뭐였지? 지금 장전 키를 모르겠으니까요. 다 쓰면 장전 되겠죠. 달려온다. 헤헤, 바보 녀석. 머리, 빠, 배. 아이, 그냥 총 써버릴걸. 아까부터 총을 쓰는 건데.
If you guys would give me a gun, I could help you kill some of these fuckers.
그러게, 나도 너가 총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왜 안 주는 거지, 얘한테?
Creepy.
그냥 총을 줍시다, 우리. 우리 어디로 가야 되는 거죠? 모를 땐 이렇게 하라 그랬나? 학교가 저긴가? 저 하얀 지붕? 나와보세요. 길을 잃었지만 여기 넘어갈 수 있나? 못 넘어가네. 못 넘어가고 여기 왜 오게 한 거죠?
여기 들어갔는 거야?
This way.
이쪽이래요. 아, 풀면 되잖아.
It's tight on the other side.
What about going through here?
어디?
What, the doggy door?
그래, 가자.
Be very careful.
오케이, good.
Of course.
Maybe you should have given her a gun.
Okay, Bill.
There's more of those clicker things inside the house.
애한테,
They ain't seen us yet. You stay down.
Careful.
아, 이럴 땐 몽댕이. 아니야, 아니야. 몽댕이, 몽댕이. 아니, 몽댕이요. 몽댕이 어디 갔죠? 죽여버릴까? 뭐야, 쟤는 왜 불에 안 타? 헉, 엄마, 엄마. 와, 인생 끝났다. 어? 뭐야, 겁나 세잖아.
How far is it, Bill?
We're getting close now. We're gonna have to be quick about it. Go in, grab the battery, get the fuck out. I don't want to get trapped over there.
오케이. 거의 다 왔대요.
All right, I get it.
우리 거의 다 왔습니다. 오오오오오, 사람인 줄? 총알이 부족할 것 같은데요. 아, 장전 뭐였지?
All right, come on, let's get up. On the RV and over. Should be clear.
아니, 어디로 갔어, 얘?
Who the hell left this here? You got friends in town?
No. Although I got some idea who might have come through here. School's on the other side of this house.
학교는 이 집 반대편에 있대요.
Let's get inside.
어서 갑시다.
Come on, Ellie.
엘리, 앨런. 왠지 둘이 이름도 비슷한 것이 여기로 올라가는 길이겠죠? 조심조심. 약 챙기고요. 샷건은 좀 아껴야 될 것 같아요.
소년의 일기를 보려면
Hey, you got a second?
소년의 일기를 보고 싶은데요. 확대를 해도 이게 한글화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보나 마나니까.
Not right now, Ellie.
Okay.
우리 여기 왜 왔어요? 여기 그냥 파밍용인가? 1층에서 가야 되나봐요. 없어요, 뭐가. 여기 길이었으면 저 친구가
Yeah.
왜 불렀니? 이런 거 farming 잘하고요. 왜 불렀어? 어서 불렀어. 그리고 아이고, 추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왜? 왜 불렀어?
Give me a hand with this.
도와줄게. 잠깐만, 아이템 좀 챙기고 도와줄게. 오,
What'd I tell you? There's that truck sticking out of the school right there. Come on.
학교 안에 트럭이 있고요. 저 트럭을 우리가 옮길 수 있는 것 같아요.
There's a bunch of them up there. Try not to make a sound.
소리 내지 말래요. 이거 지금 몰래 몰래 죽여야 되나 본데요. 암살하라는 것 같죠? 주의를 끌지 말고 암살을 하라는 계획 같아요. 주의를 안 끌고 어떻게 암살하지? 잠깐만. 칼을 만들어야 돼요. 칼. 칼을
Hurry, Joel.
알아. 야, 나한테 보탠다고 뭐가 해결이 있겠니? 저기도 있다. 저거 암살해야 돼, 우리. 잠깐만요. 암살을 시도해보겠습니다. 오, 뒤돌아본다. 뒤에도 있다. 인생 끝났다. 얘 어디 갔어? 아, 저기 있다. 암살 뜰 텐데.
Oh, maybe.
아, 쉣.
이유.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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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왜, 무슨 소리야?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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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아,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아유, 안녕히 가세요. 아우, 괜히 어그로 끌어가지고. 달린다. 총을. 야, 앨런 어디 갔죠? 여기 있네요. 그 다음에요. 여기는 못 넘어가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못 넘어갑니다. 어? 여긴 못 넘어가요. 아.
Ellie, run! Run!
Oh, they're coming from everywhere!
야, 총 쏘자. 안 돼. 어우, 야. 야, 야. 와, 망했다. 와, 이제 끝났다. 야, 다구리. 아, 어떡해. 다구리 맞는다. 아, 살려주세요. L1을 이용해 떨쳐내세요. L1. 야, 야, 야. R2를 누르세요. 아, 이거 어떻게 해? 어떻게 도망가야 돼, 이거. 이걸 써야 되는 것 같습니다.
Ellie, run! Run!
저기. 왜 안 터져, 저거? 아우, 쉣! 아직 멀었어?
Well, that was easier than I thought it'd be. They must be holed up somewhere else.
저 폭탄 터진 게 은근히 역할을 했나봐요.
Well, let's not test our luck. How do we get inside?
조엘은 기억하지 못할 겁니다. <laughs> 아니에요.
Someone left a ladder on the dock.
<laughs> 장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Here, get me up there and I'll drop it to you.
장전 어떻게 하는 거지? L3. 여기 동그라미 뭐지? 아, 여기 문을 여기 잡고 올라가야 되나봐요.
오케이. 얘가 예전에 파트너가 했던 역할을 그대로 해주네요. 다행히도. 아주 좋네요. 그 다음
Don't get killed up there.
Thanks, Bill.
빌이랑 친해질 가능성이 없는 것 같죠 지금? 우리의 꼬마 숙녀를 좋아할 생각이 없어요. 빌은. 일부러 정을 안 주는 건가? 어? 나도 절로 가면 되는구나. 오케이. 사다리 good.
We're okay. We just need to get to the hood of the truck.
오케이, 알았어요. 가자 빌.
Shit, you hear that? They're coming. Move it, kid.
야, 꼬맹이한테 총을 주자.
All right. We're gonna get in quick. We're gonna get the battery. We're gonna get the hell out of here.
They're piling up the fence over
God damn it, they're locked!
야, 잠겼어.
Not gonna hold!
야, 잠겨있어. 어떡해.
We have to get inside to get the battery. Come on, Bill! I got it! Window's open!
되게 펌프 같은 shotgun 갖고.
Hurry!
야, 야, 나는! 오, shit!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Go!
살려주세요!
Come on!
못생겼어.
Shit! Ugh. That's not gonna hold!
Bill, make it fast!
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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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 빌, 빌. 아, 빌, 빨리.
Grab thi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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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빨리. 빌, 빨리, 빨리. 야, 우리 죽어.
Please tell me you're done!
빨리.
Tim?
있어? 있어?
What?
아, 없어. 아, 없어, 없어.
Fucking empty!
아, 없을 리 없어.
Bill, where to? Bill, where? Anywhere but here. Get ready to haul ass. Come on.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이거 없어요, 없어요. 이거 pump shotgun 맞습니다. 다섯 발짜리. 아, 네 발짜리. 빨리 가자, 가자. 근데 이거 되게 애들이 한 방에 안 죽어요.
Let's just sneak out the back.
Shit. 야. 야, 칼로 찌르기. 야. 장전 안 해놨어. 아이고, 내 목. 아이고, 칼로 찌르기. 안녕, 사망. 또 있다. 아, 나. 살려주세요. 아이고, 칼로 찌르기. 얘, 이거 마지막 죽여. 총 쏴. 오케이, good. 구해. 아이고. 장전, 장전. 장전. 아싸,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친구 잘한다. 아, 안 맞아? 안 맞으면
Down the hall. I bet we could cut through those classrooms.
나 혼자 내려가라고? 왜? 체력이 너무 적대. 이렇게 누르고 R2. 여기로 가는 거 아닌가 봐. 여기 엄청 많아. 여기 아니에요. 어디로 가는 건데요?
올라갑니까? 아, 싸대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이게 애가 때릴 때 찰싹찰싹 때리거든요. 우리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이 와중에 길을 잃을 수 없어요. 어, 아, 아.
There's a way through. We just gotta get past those.
어, shit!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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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클래커 맨소리 효과는 소용이 없다요. 오, 우연히 살았다. 역시 이건 다 제 작전이었죠? 우연이 아니죠? 다 노려온 노림수죠? 좋았다. Holy shit.
Looks like there's a path down this hallway.
Holy shit. 빵! 오, 야, 친구 쏘지 마! One, two. 우리가 노렸다는 거는, 야야야야, 앨런, 앨런, 앨런. 앨런, 앨런, 앨런 살려. 야, 우리 앨런 건들지 마. 나쁜 자식. 지금 이제 내 딸과도 같은 존재야. 이런 걸 전문용어로 큰 그림 오저다리 오졌다라고 하죠. 이거 장전 다 됐죠? 이거 R2로 누르면 장전이 된다 그랬죠? 오케이, good. 그리고 pump shotgun이 세니까 일단, 그리고 자주 나오니까
Help me open this.
밀어주세요.
All right, ready?
빌, 하나, 둘, 셋.
One more time.
아, 빌 힘줘. 하나, 둘, 셋.
Got it, here we go.
아, 빌!
Come on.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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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More on the way. Barricade the doors.
오케이. 일단 바리케이드 쳤고요. 우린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This ain't gonna hold it for long.
어?
That don't sound good.
어, 이건 뭐야? 오, 배도 못생겼어.
What the fuck is that?
Goddamn bloater.
Bloater 뭐야?
Ellie, take cover. I got this.
어, 뭐야 이거? 와, 인생 끝났다. 아, 나 화염병 하나 던졌다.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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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아, bloater 뭐야 도대체.
Gotta get up there.
너네 이 귀찮은 녀석.
Can't climb these bleachers with all the infected around.
관람석이 많아서 올라갈 수 있대요. 쟤 세다고? 어우, shit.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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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와, 살려주세요. 와, 살려주세요.